안녕하세요. 축구화의 모든 것 올댓부츠입니다. 앞으로 축구화의 속까지 낱낱이 까발릴 부츠 해부학 첫 번째 시간으로 얼마 전 발매된 티엠포 레전드 식스를 해부해보겠습니다. 스티치 제거, 케이지 삽입 등 전작에 비해 많은 부분이 진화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올댓부츠가 해부해보겠습니다. 어퍼를 보시겠습니다. 어퍼의 내부엔 검정색의 얇은 쿠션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얇아진 가죽을 보완하려 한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내부엔 검정색 나일론과 비슷한 소재가 전체적으로 덮여 있습니다. 내부를 감싸고 있는 나일론 소재 위로 midfoot 케이지를 발과의 마찰로부터 보호하는 덧댐이 붙어있는 모습이네요. 케이지로 인한 이질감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의 흔적이 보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케이지를 한번 볼까요? 티엠포 식스 런칭 이미지에서는 구리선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표현했는데 midfoot 케이지의 실체는 바로 스펀지였습니다. 플라스틱도 아닌 흔한 스펀지였다니 기대했던 것보다 별것 없는 모습입니다. 내부를 보고 나니 케이지가 볼 터치 시 쿠션 역할은 해주지만 발을 잡아주는 데는 일체형 tongue이 더 큰 역할을 하는 것 같네요. 이번엔 tongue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메모리 폼이 어떻게 생겼는지 항상 궁금했었는데요. 메모리 폼의 정체는 검은색 쿠션이었습니다. 손가락으로 누르면 바로 원래 형태로 돌아오는 쫀득한 느낌이 들고 일반 스펀지와는 확실히 더 탄력있고 복원력이 좋네요. 다음은 뒤꿈치 부분 소재를 해부해 보겠습니다. 중족부부터 뒤꿈치까지 연결된 인조 소재 부분의 두께는 굉장히 얇았고 견고했습니다. 발을 잡아주기 위해 인조 소재를 가죽 위에 한 겹 더 붙인 형식이네요. 그리고 하늘색 쿠션은 발목 부분과 뒤꿈치 부분에 삽입되어 있는 소재입니다. 마시멜로처럼 아주 부드러운 쿠션이 사용되었네요. 그리고 내장형 힐 컵이 바로 이것입니다. 단단한 플라스틱 소재 느낌이고요. 힘을 주면 구부러지고 힘을 빼면 펴지는 탄력 있는 소재입니다.
Insole을 잘라보겠습니다. Insole의 두께는 화면으로 보시는 이 정도, 두껍지 않은 보통 두께입니다. 그리고 포론을 보겠습니다. 포론 부분도 마찬가지로 두껍진 않습니다. 두께보단 포론의 말랑함으로 쿠션감을 주는 듯 하네요. 이번엔 midsole과 outsole을 해부해 보겠습니다. 놀랍게도 outsole이 굉장히 유연합니다. 무슨 종이처럼 얇고 유연하네요. 이런 말랑한 소재의 stud가 부러진다는 게 상상이 안 될 정도고요. 대신 플라스틱처럼 보이는 midsole이 아주 단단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outsole의 견고함은 midsole에서 오는 것이었네요. Midsole의 무게는 특별히 무겁지는 않았고 충격 흡수 또한 잘 될 것으로 보였습니다. Outsole도 잘라보겠습니다. 일반 커터칼로도 무리 없이 잘릴 정도로 정말 얇고 말랑한 플라스틱입니다. 경량화와 outsole의 유연함을 위한 선택일까요? 그리고 stud의 내구성을 보겠습니다. 이것 역시 커터칼로 잘라보려고 했지만 쉽지 않네요. 약해 보이지만 의외로 내구성이 강합니다. 지금까지 티엠포 레전드 식스를 전격 해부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겉으로 봤을 때보다 실망한 부분도 있었고 의외의 곳에서 나이키의 세밀한 고민들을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올댓부츠는 부츠 해부학을 통해 다양한 축구화들을 낱낱이 까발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